사내놈이 우는 소리 찍찍 싸대지 마라. 골사납기 싫어. 아무리 힘든 일이 닥쳤는데도 잠자코 견뎌내라. 사내 대장부로 태어났다면 굶다. 약해 빠졌어. 그딴 건 사나이가 아니다. 자, 덤벼봐라.
하지만 네가 들고 있는 건 목도고 나는 진검이잖아.
<laughs> 나는 네 놈보다 강하다. 네 놈은 아무것도 그 몸에 기들지를 못했다. 특히나 전집중의 호흡. 너는 지식으로서 그것을 기억했을 뿐이다. 더욱, 더더욱, 더욱더! 뼛속 깊숙한 곳까지 때려박는 거다!
매일매일 하고 있어! 죽을 각오로!
나아가라. 사나이라면 덤벼봐라! 네 놈의 힘을 보여보란 말이다! 이 다음은 맡기마.
응? 괜찮아? 어? 너는 누구니? 그 여자애는 마코모라 했다. 허튼 움직임을 보이는 부분이나 나쁜 버릇이 든 점을 고쳐줬어. 전 집중의 호흡은 말이지. 심장의 고동을 빠르게 만들거든. 인간인 그대로 오니처럼 강해질 수 있는 거야.
반년이나 들여 겨우 사내다운 얼굴이 되었구나.
오늘이야말로 이긴다! 단 한순간의 승부를 결정짓는다! 나의 칼날이 먼저 사비토에게 닿았다! 어? 내가 이겼을 때 사비토는 웃음을 지었다. 탄지로? 잘해냈구나. 이겨야 해, 탄지로. 그 녀석 사비토의 가면을 베어냈을 나의 검은 바위를 베었다.